안녕하세요. 가평팩트 남영삼 편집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예고해드린 대로 그 가평군 조직 개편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보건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기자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지금 가평군이 경제복지국, 미래발전국 2국 체계에서 지금 행정복지국 신설해서 3국 체계로 확대 개편하는 그 조례안이 지금 가결됐잖아요. 군에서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조직 개편을 내세웠는데, 이 기자님이 생각하기에는 이 조직 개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내리실 수 있을지.
사실은 저희가 그 평가를 하기에는 군에서 이 조직 개편과 관련된 필요성에는 저희가 이제 공감하는데 구체적인 방향과 이런 것들이 좀 제시된 게 없어서 사실 좀 평가하기가 쉽지가 않은 부분인데요. 하지만 저희가 올해 한 해 수해나 코로나 관련돼서 이제 가평군이 대처한 것들을 통해서 좀 유추해 볼 수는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수해 때 안전재난과라든지 이번 코로나에서 보건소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과연 그 국민들이 만족할 만한 효율성이 나타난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는 이 삼국체제의 조직이 개편이 되면서 공무원이 증원되는 부분은 좀 물음표가 달리는 것이 사실입니다.
행정기구 개편에 관해서 취재하는 과정에 의회랑 집행부랑 어떤 그 오고 간 얘기들이 있을까요?
네, 이거 저희가 다 말씀드리기 쉽지 않은 부분도 좀 있고요. 근데 이제 군수님, 김성기 군수님께서 직접 그 의회 배영식 의장님실을 사실 두 번이나 방문을 하셨다고 그래요. 그래서 소상공인 문제도 이야기를 많이 하셨고, 이 직제 개편과 관련해서도 필요성을 상당히 피력하신 걸로 이렇게 저희가 이제 파악되고 있고, 의회에서도 의원님, 배영식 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논의가 아주 깊게 이렇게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고요. 지금 배영식 의장님은 사실 머리가 하얘지실 정도로 최근에 이제 그 산지 개발과 관련해서도 많이 노력하셨고, 이 직제 개편과 소상공인 문제까지 대두되는 상황에서 조율하고 협의하고 가장 최적의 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상당히 심사숙고하신 걸로 이렇게 저희가 파악되고 있거든요.
아, 그런 또 얘기가 있었네요. 예.
일선 공무원분들 입장과 또 그 팀장급 과장, 그리고 이제 또 그 사무관급 이상으로 가는 과장 이상으로 돼서 국장까지 가고, 의회에서 바라보는 시각과 공무원 집행부 입장의 차이가 없을 수는 없거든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이게, 근데 이것을 꼭 대립으로 보고, 그렇게 이제 정쟁으로 볼 것이 아니라 국민들을 위해서 집행부와 의회가 상당히 균형을 잡아가는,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것을 승인하면서 앞으로 미래의 그 가평의 발전을 위해서 공무원들의 역량을 더 강화하는 쪽으로 이렇게 아마 그 의견을 모으신 걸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예.
네. 물론 그것과 관련한 뭐 여러 몇 군데의 보도가 국민들로부터는 좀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보도들이 나오기도 한 게 사실이거든요. 근데 지금까지 드러난 모습과 그 과정들을 취재한 전반적인 부분을 다 취재해 본 결과로서는 그런 그 일각의 시각처럼 그 극한의 대립이라든지 이런 그 정쟁의 모습을 보여줬다기보다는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군이 어떻게 가야 되는 방향에 대해서 필요성에는 공감을 하고 향후 이제 이것이 어떻게 구체적인 디테일을 가지고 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의회와 군이 계속 머리를 맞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럼 이 조직 개편을 좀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면 경제복지국은 경제산업국으로, 그리고 미래발전국은 건설도시국으로, 그 다음에 여기에 행정복지국이 추가돼서 이제 3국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축산유통과가 신설돼서 총 이제 33개과가 되면서 인원은 725명에서 768명, 43명이 증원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조직 개편하면서 군에서 세운 명목은 행정기구를 정비하고 이제 정원을 조정하고 그 인력들을 효율적으로 재배치함으로써 이제 조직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겠다. 그리고 이제 민원 처리 등 이런 업무를 조금 효과적으로 해보겠다는 명목을 내세웠어요.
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군에서 제공하는 그 필요성과 당위성에는 사실 공감해요, 모두가. 근데 이제 이게 과연 <clears throat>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얼마나 이제 이게 효과가 나타날지에는 좀 지켜봐야 될, 시간을 두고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그렇죠. 우리가 이제 지난 수해를 겪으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안전재난과 같은 경우는 그 배수장 관리 인원이 이제 적어서 이제 뭐 피해가 더 커졌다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. 그런데 그 홍수 같은 경우는 한시적인 어떤 재해이기 때문에 또 여기서 안전재난과에서 상시 인원을 늘리겠다라고 하면 또 어떻게 한때 쓸 인원을 1년 인원으로 늘리냐 또 이런 반발들이 또 나오거든요.
뭐 사실 시체말로 <laughs> 놀고 먹는 거 아니냐는 소리를 하시게 될 수밖에 없죠. 근데 저희가 그 재난에 대비한다는 것은 <clears throat> 그 짧은 기간에 집중적으로 그 역량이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? 특히 이제 저희는 이제 북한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북한강과 뭐 또 이제 산지 같은 경우에도 상당한 넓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안전재난과의 부족한 인원으로 이 북한강 서울보다 넓은 면적의 가평군의 산과 강을 또 기타 여러 부분에서 이제 이 인원이 다 하기 힘든 부분이거든요. 특히 이제 배수펌프장 같은 경우에도 시설 노후화도 있지만 상실력이 없어서 생긴 문제가 좀 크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그 적재적소의 인원을 배치하고 또 그것을 효율성을 끌어올릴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상당히 큰 문제로 남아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죠. 1년 그 홍수 대비해서 이제 그런 인원을 배치했을 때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 인원이 그 한순간 쓰일지 몰라도 1년 동안 어떤 교육 또는 어떤 그 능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시간과 그런 것을 줘서 그 어떤 특정한 재난이 일어났을 때, 응? 씀으로 인해서 어떤 사회적 비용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반면에는 하고 들거든요.
맞습니다. 네네. 재난이 발생해서 관리하지 못해서 발생한 사회적 비용과 그 피해액은 저희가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평소에 그 좀 비효율적인 부분, 특히 뭐 인건비를 다들 말씀하시는데 이 부분은 저희 가평군 전체 사회가 함께 부담해야 되는 그런 공동 비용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음, 뭐 아직 군에서 세부적인 그 인원 계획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덜 깊게 얘기는 못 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제 군에서 내세운 각종 지원 산업 추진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이렇게 직제 개편한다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에 조금 기대를 걸어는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네, 저희가 사실은 기대하는 부서들이 많이 있고요. 또, 제대로 효율성을 내지 못하는 부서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가감없이 비판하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.
아, 이어서 <clears throat> 최근 논란의 중심, 뭐 중심이라고 할까요? 꾸려진 방역 당국의 그 대처들에 대해서.